먹을래? 응. 헉, 예뻐. 음.
어, 진짜 그냥 우유네.
응. 완전 우유 푸딩 맛?
아, 짱 시원하다.
西馬込方面改札階行きエレベーターです。地下いっかい。
한국어로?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와. 됐다.
이제 어디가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긴데?
기본?
<laughs> 그게 호치는 알아듣잖아. <laughs> 아, 나 목마른데?
아니야.
물 하나, 저기서 물 하나만 사가면 안 돼? 이거 나중에 집에 들고 갈래.
여기까지 가야 돼.
종점까지?
어. 아니, 어.
그리고 걸으면 끝인가?
그리고 십일 분 걸으면 그러면 맥도날드하고 산리오 다 달려있어.
아싸!
어, 휴양에서 가만 가만히 가야 돼.
まもなくいちばん線に各駅停車京王多摩センター行きが京王多摩センター行きです。
앉을 거야, 앉을 거야, 앉을 거야.
京王浅草線、東武快速線はお乗り換えです。
의자 되게 특이하다. 이런 의자가 그거 아니야? 노숙 못하게 만들어 놓은 의자 아니야?
걔 너무 완전 잘 수도 있어.
그 인정.
아,
아니 근데 이렇게 또악또악 소리가 되게 좋다. 경쾌해.
지금 최대한 자제하고 있어.
그건 안 자제해봐봐. 맞아. <laughs> 드디어 바로 내리네. 더 유명하지 않아?
이건 근데 다른 역 아니야?
근데 신주쿠 역이 커가지고 가, 될걸?
아, 이 두 개 연결되어 있구나. 일로 가면 되겠다.
특별한
제 큰 건물은 좀 가보고 싶게 생겼어. 야, 근데 오늘은 좀 도쿄 같다. 아, 진짜? 우리 저기 보고 갈래?
그래. 여기서 약간 다섯 시간이나 있을 수 있어.
응. 저기야, 저기. 열시아에 나왔던데.
아,
근데 뭔가 도쿄 와서 햄버거 먹는다는 게 웃기다.
네 개, 네 개 있다 했잖아. 이렇게 여기 여기 하나.
어, 어, 어. 그럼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갈래?
그래,
아, 좀 작은데? 패스하자. 그러면, 그럼 여기에 면세 된다 했나?
이것도 보고 가자.
바로 여기 갈래? 면세 되는 대로? 응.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게 많았어. 방금 나 약간 너무 무지성파인 줄 알았어. 어? <laughs>
아,
아, 더워. 돈 넣었자?
어, 카드 다를 텐데, 이름? 뭐? 이름 카드 뭐? 상관없나?
상관없지 않아?
Uh, sorry, whose credit card?
My mom.
Uh, password has to be the same name passport.
아, 아.
Mom's uh, Korea?
아, 오케이. Yeah, she's Korean. 아, 오케이. Thank you.
카드 써야 돼, 그럴래. 근데 내 카드 결제가 안 되는데? 우리가? 이거 신주쿠역이고 일로 가면 신주쿠역이라는데? 이거 왜 이래?
저장 용량 초과 아닐걸?
잘못 탔어.
<laughs> 다리 안 아파?
안 아파.
앉아. 아, 나는 원래 안 앉기는 한데 약간 발 전체에 물집
신발이.
まもなく池袋、池袋、西 武池
잡힌 느낌이.
우리 얼마나 멀리 온 거야?
袋線、地下鉄丸の内線、地下鉄有楽町線、
다 뭘까? 두 배, 일 점 오 배?
두 배야. 이 정도.
한 개만 갈 역을 세 번 가야 돼.
아, 무지성으로 탔어. 보지도 않고 왔는데 그냥 타면 안 돼? 하고 그냥 탔어.
괜찮아. 원래 여행은 그런 거니까. 오늘은 디저트는 포기해야겠다. 오늘은 술에 집중을 할게.
저거 어쩌고 신주쿠 라인. 저거 타면 돼. 봐봐, 저 봐봐. 나 사실 뇌가 없어. 딱 별 생각이 없어. 그래. 어, 진짜다. 어쩌고 신주쿠 라인.
다행이네.
어. 되게 힙한 브라자가 있어. 우와. 뭔가 갸,
음지 패션.
약간 갸루? 와. 와. 진짜 예쁘다.
약간 슈가.
아쉬워? 아, 너 현금으로 면세해도 돼?
지금 전화해서
어. 진짜 뭐랄까. 뭐, 모든 옷가게가 다 여자 옷이야.
진짜 옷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laughs> 일본 남자는 옷 안 입어? 아, 근데 인정. 다, 다 여자 옷이야.
럼프, 럼프.
뭐?
럼프.
뭐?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어. 와. 와. 맨날 거꾸로 다니니까. <laughs> 와. 그니까. 여기는 주택가인가?
여기도 찍을까? 지금 도로가 너무 예쁜데?
어.
여기 너무 건물이 예쁘다. 여기 찍을까?
그래? 어, 좋아.
다시 내 김치, 내 집에 이러고 있는 거 싶어서 편의점 좀.
나 태어나서 이십사 시간 안 하는 편의점 처음 봐. 불쾌지수.
세븐일레븐 있어.
가자. <laughs> 저 맨날 김치. <laughs> 어, 잠시만. 너무 우리 집이 다 보이는 구조인데? 아, 차가워.
어씨.
짠.
못 깨는데.
응?
못 깨는데?
그냥 흠집낸 사람. <laughs>
그랬지. 깼어?
탄맛 나는데?
뭐마?
탄맛. 그 달고나 탄맛.
깨운 거니까.
아, 맞네? 대체 내 폰은 왜 이러는 거야?
아, 설마 이거 안 보여주는 건가? 지원이 안 되나? 유튜브에 들어볼까? 아, 안 됐나 보다, 지원이.
까주세요.
무엇을?
너의 것. 하나, 둘, 셋. 짠!
음속으로 가야 해. 음속으로 행동해야 해.
셀센터가 못소리라며.
스물다섯 살인가 여섯 살인데.
우와.
응.
물 소멸.
응. 근데 그 컵라면 진짜 약간 물, 면이 물을 이렇게 빨리 먹어.
응.
나 아침에서 물 없이 먹었어. 점점 갈수록 물이 없어서 그냥 볶음면이 돼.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기본적으로 되게 예쁜 사람이다.
아유,
짠. 음! 근데 음료수다, 이거. 도수 하나도 없다.
얘도.
음, 음.
먹어보지? 이거 이 라면 그냥 간장 맛임.
진짜?
먹어볼래?
어.
그냥 조금 맛있는 간장 맛?
응.
음.